네, 반월공단 골판지 회사에서요 서보 드라이버 수리 들어왔습니다. 네, overcurrent에 의해서 과전류가 발생돼서요 모터를 기동, 기동과 동시에 trip이 발생돼서 드라이버가 셧다운돼서 수리 들어왔습니다. 수리 끝났고요. 한번 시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줌으로 당겨 주십시오. 모타. 어, 박주인님 한번 돌려주십시오. Stop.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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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stop. Stop해. 네, 이상 없이 smooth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천오백 알피엠으로다가요 지령을 내려서 정회전, 역회전, 피드백 및 피씨와이 통신 지령 설정에 의해서 jog 테스트 이상 없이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면요, 어, 여기서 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서보 드라이버 모타 무작정 따라해서 점검하기 그 세부적으로 들어와서 지금은 피씨에 의한 모타와 드라이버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피씨와 모타, 피씨에 연결해서 모타와 드라이버를 테스트할 때는요, 노트북이나 컴퓨터에 각 제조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료실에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그 소프트웨어를 다운을 받아갖고 활성화시켜서 서보 드라이버에 해당되는 피씨와의 통신 케이블을 연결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드라이버는요, 별도의 케이블 제작이 없이 가까운 컴퓨터 용품 취급점에 가셔서 옛날 디카 커넥터가 사용되는 케이블을 사셔서 씨엔 파이브에 꽂으시면 안에 있는 파라미터와 조그 테스트를 컴퓨터와 피씨, 컴퓨터나 피씨에 의해서, 노트북에 의해서 조그 시운전 검증을 할 수 있습니다. 씨엔 원은요, 아이오 단자에 의해서 지령 내려주는 단자 커넥터이고, 씨엔 투는요, 모타의 엔코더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엔코더 결속 커넥터입니다. 엘원, 엘투, 엘쓰리는 모타의 구동을 하기 위해서 전원을 인가시켜주는 동력 전원이고요. 엘원, 원, 엘투, 원은 이 서보 드라이브의 제어 보드에 인가하는 제어 전원입니다. 또한 유브이더블유는 모터, 모터로다가 나가는 출력 단자입니다. 즉, 여기서 결론을 내리면요, 엘원, 엘투, 엘쓰리는 입력 전원이니까 제어 전원에 의해서 지령을 받아갖고 엔코더에 의해서 피드백을 받아갖고 유브이더블유 다 출력이 나가서 모터가 돌아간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지금 시간에는요, 드라이브를 피씨와 연결해서 통신하는 케이블의 결속 방법과 기타 세부적으로 단자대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모든 전자제품에는 접지라는 게 있습니다. 접지하시는 거 꼭 놓치지 마시고요. 사용하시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요, 모터와 드라이버를 보다 효과적으로 검증해서 보다 효과적인 저비용으로 다 고치기 위해서는요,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활용을 해서 어떤 고장 원점을 축소시켜서 찾아가는 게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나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꽃샘추위에서 날씨가 추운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빛나테크였습니다.